아, 이거 이거 존망이거든? 아야 씨발 강타 쓸걸. <laughs> 엄마 보고 싶다. 듀오 하실래요? 헤라리로 안전하게 태워드리. 오케이, let's go. 헤카림 let's go. 헤카림 출발 좋다. 헤카림 출발 좋아. 무지개. 오케이. 가 가 가 가 가. 헤카림 가. Let's go let's go. 잡았죠? 죽었죠 이 새끼. 잡았죠? 그리고 이 새끼까지. shield가 있으니까 shield 먹어주면서 W 켜줘. 이 새끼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게끔. 자, 바로 잡았죠? 보셨죠? 보셨죠? 여러분 보, 보셨습니까? 점화 우선 백 초. 우선 내가 red blue를 다 갖고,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우선 딜교 봐도 되거든. 우선 minion 조금만 먹다가 minion 수가 줄어들면 그때부터 딜교하자. 자, 이래도 어쨌든 라인은 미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게 맞을 수 없지. 나 red기 때문에 괜찮아. 봐봐. 자, 봐봐. 딜교 봤지? 자, 우선 이걸 어떻게 하냐. minion한테 E를 타고 E를 타고 달려가서 이렇게 평타. 오케이. 죽었죠 이거? 봤죠? 아, 진짜 미친 센스. 나는 말 따위 필요 없다. 실력으로 보여준다. 괜찮아. Nice야. Nice. 우선 좋아. 우선 다음 판 하기 전에
승리.
이게 센스입니다. 헤카림 봤냐? 어? 미쳐 날뛰고 있잖아 지금. 자, 우선 벽궁 한번 다시 딜교. 잡았죠 이거? 봤죠? 딱 kill각 바로 나오는 kill각 센스. 어? 자, 피해주고 다시 딜교해. 우선 방패까지 있으니까 이 방패를 잘 사려서 봐봐. 점멸까지 빼는 센. 어, 머리 둥절 존나 까대네 씨벌. <laughs> 저렇게 귤 처먹어도 할 수 있는 거 없어. 그 다음에 kill각이거든. 가자 헤카림. 자, 아예, 아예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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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에이, 에이, 오지마. 나 혼자. 어. 자, 이거 내가 nice 타이밍하게 갔죠? 이 새끼가 지금 내 뒤를 무시하는데 봤냐? 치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씨발. 선을 그냥 넘어 대쌌네. 어, 뒤졌어. 뒤져. 뒤져 그냥. 너 어차피 점, 점멸 없잖아. 아이. 아, 가, 가, 살려줄게. 가, 가. 살려줘. 살려줘. 아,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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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헤카림이 버스를 태워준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, 게임을. 절대 아니잖아요. 제가 지금 헤카림을 태워주고 있어요, 오히려. 보시죠. 야, 헤카림아, 헤카림아, 야, 헤카림아, 헤카림아.
불러도 대답 없는
씨발, 저격이었네, 이 개새끼. 죽었죠? 자, 깔끔하게, 아, 깔끔하게. <laughs> 아, 말이 존나. 그, 어, 어, 잠깐만. 이 귀염둥이 바로 잡았죠. 벽궁 맞고, 어, 점화에 뒤져라. 자, 이거 갱플이 조금 내가 봤을 때 선을 조금 넘었거든? 조금 넘었는데 보여줄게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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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아!
되었습니다.
자, 어쨌든 바로 막았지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봐봐. 바로 막았잖아. 헤카림 나 잘했지? 잘했으면 따봉 한 번만 날려줘. 봐봐. 잘했대잖아. 이걸 막고 난 이걸 큰 그림. This is 큰 그림. Yes, come on. 어? 어 뭐야? 아니 왜 자꾸 이게 날뛰는 거야 대체? 뒤질라고 그냥. 어? 꺼져 꺼져. 꺼져 이 새끼야 꺼져. 궁, 야, 궁, 궁 풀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야야, 가, 가, 가. 헤카림, 헤카림. 달려, 달려, 달려. 내가 커버할게. 응, 잘 가고. <laughs> 머갈리 오늘 텐션 좋으시니까 하고 싶. 야! 오늘 매니저가 씨발 하고 싶은 대로 하래. 미드 차이, 야, 봤냐 헤카림? 미드 차이 너무 심하네요. 야, 헤카림아, 봤어? 이게 뽀삐 헤카림 저 뭐야? 야, 이거 방송에 안 잡혔다고 지금 키 존나 올리네 저거. 잠깐만, 공포에 걸린 순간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잠깐만, 이거 뭐야 뭐야 뭐야. 아니 왜 이렇게 공포 존나 길어? 왜 이렇게 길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